코나아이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남프로입니다. 자, 코나아이가 6월부터 계속해서 하락의 흐름을 계속해서 이어가고 있죠. 자, 그런데 이 구간 이제부터는 다시금 올라갈 수 있는 구간입니다. 왜 그런지는 다들 알고 계시는 내일부터 뭐죠? 본격적으로 추석 연휴가 시작됩니다. 추석 연휴가 시작되고 나면은 이번에 있었던 2차 민생 쿠폰을 정말 많이들 사용을 하겠죠. 그러다 보면 추석 때 엄청난 2차 민생 쿠폰 사용과 함께 추석 이후에 엄청난 가파른 상승을 보여줄 수밖에 없. 그리고 지금 계속해서 추가적인 이슈도 뜨고 있죠. 자, 일전에 형지그룹과 계약을 맺고서 이렇게 지역사랑 상품권에 대한 이슈가 떴는데 또 뭐가 떴냐? 바로 카카오페이랑도 같이 계약을 맺고 더 원활하게 2차 민생 쿠폰을 사용할 수 있게끔 계속해서 좋은 행보를 보여주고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구간이 정말 바닥을 다지는 마지막 구간이라고 생각을 하셔도 되고, 많은 분들이 진짜 코나아이라는 종목이 재료가 소멸됐기 때문에 이렇게 계속해서 떨어지는 거 아니냐고 물어보세요. 자, 그런데 재료가 절대 소멸된 종목은 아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제가 재료가 확실히 남아있다는 걸 깔끔하게 정리해놓은 자료를 하나 가지고 와봤습니다. 자, 이게 뭐냐면은 코나아이 투자 전략이라고 해서 코나아이 주가 방향성에 대해서 제가 어떻게 잡아가야 될지, 어느 지점에서 매수와 매도, 또 앞으로의 주가 방향성에 대해서 정리해놓은 자료고요. 자, 목차로 넘어가시면 크게 세 섹터로 나눴습니다. 바로 기본 원리 이해와 분석 및 기법, 그리고 투자 재료의 활용, 이렇게 세 섹터로 나눴는데 그 중에서도 이 투자 재료의 활용 부분에 코나아이라는 종목이 다시금 올라갈 수 있을 만한 재료, 상승 모멘텀들에 대해서 정말 하나부터 열까지 전부 다 정리를 해놨으니까요. 이 자료 받아가실 분들은 010-2256-5260 이쪽으로 코나라고 문자 주신 분들 한해서 제가 한번 한번 자료 챙겨 드릴 테니까요. 빠르게 문자 주시고 이 자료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코나라고 문자 주기가 불편하다 하신 분들은 자료라고 문자 보내주셔도 제가 한번 한번 다 챙겨 드릴 테니까요. 빠르게 이 PPT 자료 꼭 받아가시고 코나아이 이번에야말로 확실하게 지금 바닥 다지는 구간 왜 올라갈 수밖에 없는지에 대한 이유와 재료들 꼭 전부 다 깔끔하게 정리해놨으니까요. 확실하게 전부 다 받아가셔서 손해보시고 있던 분들도 다시금 수익으로 전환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지금 이 구간에서 계속해서 매수를 들어오는 그룹이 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끝난 게 아니라는 걸 추가적으로 파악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누가 들어왔냐? 다시금 외인이 무려 4거래일 연속으로 계속해서 매입을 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외인들이 다시금 매입을 들어오는지 확인을 해보셔야겠죠. 그래서 증권사 순위로 가서 확인을 해보시면요. 다시금 모간 형제가 이렇게 매입을 들어오고 있다. 자, 그리고 이 모간 형제의 평단이 어디에 잡혀 있는지 확인을 해보시면은 우리가 코나아이라는 종목 어디까진 그래도 1차적으로 회복을 하겠구나라는 걸 대충이라도 알 수가 있겠죠. 그런데 모관 형제 가장 높은 평단이 어디다? 바로 53,500원이란 말이죠. 그런데 주가가 지금 어디까지 밀려있어? 47,900원 라인까지 밀려있어. 자, 53,900원이면 적어도 여기까지는 회복을 한다는 얘기죠. 그 이후의 상승 가능성은 당연히 추가적인 재료에 대한 부분들인데, 자, 재료는 아까 제가 보여드린 자료에 전부 다 정리해놨듯이 재료가 소멸되지 않았다. 그리고 추석이 지나면은 본격적으로 진짜 이제 장을 주가를 가파르게 올릴 수밖에 없습니다. 자, 10월이 지나고 나면은 진짜 주가를 가파르게 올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구간에서 다시금 추가 매수와 또 추가 매도를 진행을 하셔야지 여러분들이 높게 잡혀 계신 평단을 빠르게 낮추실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하락 추세선에서도 우리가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구간은 존재를 했어요. 왜죠? 결국에 주식은 이렇게 N자형 파동을 그리면서 올라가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그 과정에서 고점에서의 매도, 저점에서의 매수만 진행을 하셨어도 여러분들이 높게 잡혀 계신 평단을 빠르게 낮출 수가 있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정확한 타점이 공략이 되지가 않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추가 매도와 매수를 진행하시지 못하는 점, 이제부터 이런 불상사를 막기 위해 이전에는 제가 영상으로 알려드렸어요, 이런 부분들을. 근데 영상은 결국 뭐다? 한두 시간 정도의 delay가 발생을 하고 그러다 보면 실시간 대응에 적합하지 않다고 판단을 했기 때문에 지금부터 나올 변동성에 대한 부분은 제가 한 분 한 분 문자로 알려드릴 거예요. 자, 문자로 어떻게 알려드릴 거냐? 010-2256-5260 이쪽으로 코나라고 문자 주시는 분들 한해서 제가 한 분 한 분 개별적으로 문자를 드릴 거예요. 자, 문자 받는 이유는 제 영상 시청하시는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이 맞는지 간단하게 인증받는 차원에서 이렇게 문자 받고 있으니까 문자 편하게 주시면 되고요. 자, 지금부터 추석 이후에 빠르게 변동성이 생길 겁니다. 그때 확실하게 저점 매수 또 고점 매도를 진행하셔야지 진짜 평단을 빠르게 낮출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010-256-5260 이쪽으로 코나라고 문자 주시고 지금부터 나올 확실한 타점들 또 외인들의 이런 특이 수급 들어오는 것도 전부 다 실시간으로 알려드릴 테니까요. 편하게 빠르게 문자 주시고 꼭 대응하셔가지고 이번에야말로 계좌복구의 전환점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을 위해 선물도 하나 가져왔으니까요. 선물까지 꼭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신 열정 가득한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선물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스스로 수익을 쌓아갈 수 있도록 추세 매매 그리고 기법 여러 가지 기술적인 부분에 대해서 알려드릴 거고, 직접 검색식을 만들고 또 그 검색식을 활용해서 종목을 선정해서 실전 매매까지 적용할 수 있는 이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겁니다. 두 번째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혼자서 대응이 어렵다 이러신 분들께는 계좌 회복 프로젝트에 초대를 해드릴 거예요. 자, 어떤 내용인지 빠르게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우리가 기술적인 분석을 할 때 단순하게 캔들만 보고 분석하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그런데 가장 중요한 것은 단순하지만 가장 어렵죠. 결국에 추세와 지지 그리고 저항에 대해서 알아야 되고요. 자, 그 이후에 더 디테일한 분석이 바로 패턴입니다. 추세 분석이라고 하는 건 주가가 일정한 방향으로 움직이는 패턴을 분석하는 방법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시장의 방향성, 그 지속성을 파악하는데 가장 중요한 도구라고 볼 수가 있겠죠. 대표적으로 세 가지 추세, 상승 추세, 그리고 하락 추세, 횡보 추세, 이렇게 세 가지가 있죠. 수렴과 발산, 변동성에 대한 부분들까지 여러 가지 패턴들이 있는데, 자, 그런데 결국에 이런 부분들은 단순하게 머리로 기억한다라고 해서 되는 게 아니라 결과적으로 경험이 쌓여야 실전에서 적용해서 수익으로 만들어낼 수가 있겠죠. 이 모든 내용들을 정리해 드릴 거고요. 자, 가장 중요한 것은 마지막에 있습니다. 바로 2000여 개의 종목 중에서 그러면 어떤 종목을 선정할 것인가가 정말 중요하겠죠. 자, 조건 검색식을 통해서 수많은 종목들 중에 몇 종목 선별할 수가 있는 거고요. 선별을 통해서 나온 이 종목들에 대해서 우리가 실전 매매를 통해서 수익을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시초가 공략주에 대한 부분 궁금하신 분들 많으실 텐데, 원하시는 분들께는 직접 어떻게 검색식을 설정해야 하는지, 어떤 종목을 선정해서 매매를 진행해야 되는지 하나하나 전부 다 알려드릴 겁니다. 자, 그런데 너무 많은 분들께서 요청을 하시면 일일이 도움을 드리기 어렵기 때문에 선착순으로 제가 도움을 드릴 테니까 지금부터 나올 이 검색식에 대한 종목들은 빠르게 이쪽 번호, 제가 늘 타점 잡아드릴 때 사용하는 번호죠. 010-2256-5260 이쪽으로 조건이라고 문자 주신 분들 한해서 이 조건 검색식 설정법, 정확한 매매 기법들 전부 다 알려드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쪽 번호로 빠르게 문자 남겨주시고 함께 수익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나는 진짜 혼자 대응이 너무 힘들어요 하는 분들은, 자, 1억 만들기 프로젝트 제가 초대해 드린다고 했죠. 그런 분들은 자, 조건이라고 보내지 마시고 이쪽 번호로 프로라고 문자 주시면은 제가 1억 만들기 프로젝트에 참여하실 수 있게 도와드릴 테니까, 자, 적은 시드머니로도 충분하게 조금 장기간 오래 걸릴 수는 있겠지만 여러분들이 차근차근 수익을 쌓아 나아가다 보면 결국에 1억이라는 목표가 정말 허황된 목표가 아님을 알려드릴 거니까, 네, 이쪽으로 프로라고 문자 주시고 확실하게 수익 챙겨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남프로였습니다.